1. 24년 8월 20일 올린 관심0002 영상 기준으로 본 투자를 진행함. 이 특별한 이슈가 없이 일관된 매매를 하였기에 간단히 정리함. 1. 24년 8월 20일 영상 게재 후 목표 매수가에 도달한 9월 6일에 최초 매수. 이후 박스권 장세에서 20% 상승 시 일부 매도 후 하락 시 재매수함. 3. 3분기 보고서에 매우 훌륭한 실적을 발표했으나 주가는 지속 정체함. 1. 12월 3일에 고대하던 공장 증축 및 시설 투자 공시가 나옴. 2. 이에 주가가 3만원에서 5만원으로 수직 상승하였고 이때 분할 매도함. 3. 이후 주가가 하락 조정을 보였고 실적 발표를 목전에 두고 분할 매수함. 1. 2월 5일에 매출 32%, 영업이익 56%, 당기순이익 45% 상승 실적을 발표함. 2. 이에 주가가 4만원에서 7만원으로 수직 상승하였고 이때 분할 매도함. 3. 이후 주가가 하락 조정을 보였고 61선 지지를 보며 분할 매수함. 1. 3월 말부터 급락하던 시장이 4월 초 이후 급반등에 성공함. 2. 삼양식품이 황제주 100만원에 도전하고 에스앤디도 연일 기사에 폭등 언급됨. 3. 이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며 10만원을 돌파했고 이때 전량 분할 매도함. 1기간 종목별 상세일지, 2기간 종목별 매매일지. 1. 내부 수익률 501.17%. 2. 최초 매수 후 1회 매도로 가정시 비용 1만원, 내부 수익률은 500.14%. 3. 현금 흐름 위주의 투자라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방식이 합리적임을 확인. 1. 투자기간 244일 170일 영업일. 2. 총손익금액 296만 7,232원, 총수익률 34.54%, 내부 수익률 501.17%. 3. 좋은 기업의 합리적인 투자 관점으로 적절한 시점에 투자를 하며 내가 하는 일이 거의 없이 회사의 성장을 공유하며 누리기만 하면 됨. 4. 현금 흐름 위주인지 수익금액 위주인지 등 투자 방식만 결정하면 됨. 5. 외부적인 변수로 주가가 5만원을 하회하면 재매수 예정임. 그러나 가능성은 5% 정도로 희박하다고 생각함.